안녕하세요, YC리뷰입니다. 가성비 테블릿 시리즈를 12월 초나 중반에 리뷰와 비교를 좀 다루려 했는데 아시죠? 배송 진짜 너무 늦게 받게 돼서 테클라스트 M40도 뒷북, iplay30 pro도 뒷북, 현재 iplay 40가 출시해서 글로벌 버전 예약을 받던데 지금 이 마당에 제가 이걸 리뷰하는 게 맞나 싶지만 그래도 봐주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는 쿠폰 적용해서 15만 9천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iplay30는 전용 펜을 지원합니다. 테스트 명목상 구매를 했는데 4096급 필압펜이 38,400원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좀 가격이 좀 있죠. 이렇게 해서 총 19만 7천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왠지 시작부터 호갱된 느낌. 테클라스트 M40과 비슷한 시기에 출시를 했고 이 두 개를 많이 좀 비교하는데 오늘은 iplay30 pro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고 다음 영상에서 테클라스트 M40과의 비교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징 같은 경우 iplay 20보다 좀 작아졌습니다. 10.1에서 10.5인치로 디스플레이는 커졌는데 패키징은 좀 더 작아졌어요. 구성품은 태블릿과 Type-C 충전 케이블, 110V 충전기가 있고요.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충전기 같은 경우는 돼지코를 껴서 사용을 해야 하고요. 저는 전용 필압펜도 함께 구매를 했습니다. iplay 20나 테클라스트 M40 같은 경우도 그랬고 보통 중국산 태블릿 같은 경우는 보호 필름이 붙여서 나오기 때문에 따로 강화 필름 같은 경우는 주문하진 않았습니다. 외형을 보시면 전작 iplay 20보다 확실히 커졌습니다. 왼쪽이 iplay 20 프로고 오른쪽이 iplay 30 프로입니다. 두 개를 대조해서 비교해보면 폭도 넓어지고 길이도 좀 길어졌죠. 베젤 부분도 옆에 같은 경우는 약 2배, 위아래는 약 1.5배 정도 넓어졌습니다. 10.1인치인 iplay 20 프로 같은 경우는 성인 남자 기준으로 한 손에 들고서도 충분히 사용할 만 했었는데 30 프로 같은 경우는 조금 버겁습니다. 무게는 20가 450g, 30가 510g으로 무게도 조금 늘었고요. 10.5인치 디스플레이 사이즈의 IPS 패널을 사용했습니다. 전작과 패널은 동일하고요. 해상도는 1920x 1200입니다. 해상도 같은 경우는 iplay 20와 같지만 밝기는 대략 20% 정도 향상이 되었는데요. 둘 다 지금 현재 최대 밝기로 해놨을 때의 밝기입니다. iplay 20를 쓰면서 만족스러웠던 게 화면 밝기나 채도 표현이었는데요. iplay30 프로에서는 확실히 좀 더 밝아졌고 올드큐브가 디스플레이 품질은 비슷한 가격대의 제품들보다는 좋습니다. 상단에 카메라가 있고 전작에는 없었던 옆에 조도 센서가 있습니다. 설정에서 디스플레이 항목에 보면 밝기 자동 조절 항목이 있는데요. 이곳을 활성화해 놓게 되면 주변 사용 환경에 따라서 자동으로 밝기 조절을 해줍니다. 쨍한 밝기를 계속 유지해서 사용하고 싶다면 설정을 끄고 사용할 수 있고요. 하단에는 여전히 같은 듀얼 스피커와 C타입 단자가 있고요. 스피커 성능 같은 경우는 20 때와 큰 차이는 없습니다. 세로로 밑에 스피커가 나 있다 보니까 영상을 볼 때 이런 식으로 가로로 눕혀놓게 되면 스테레오의 느낌이 좀 아쉽습니다. 볼륨을 최대치로 했을 때 약간의 booming도 있고요. 음질이 그닥 좋진 않습니다.
iPlay40가 쿼드 스피커로 바뀌었는데 한번 기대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상단에는 3.5mm 이어폰 단자가 있고 오른쪽에는 전원과 볼륨 조절 버튼, 왼쪽에는 심과 TFT 슬롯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사이즈만 달라졌고 iPlay 20와 비교했을 때 카메라의 위치나 다른 조작 버튼의 위치 역시 모두 다 동일하고요. 뒷면 역시 상단의 카메라와 뒷판에 있는 그런 배경이 같습니다. 카메라 같은 경우는 성능이 조금 좋아졌는데요. 후면은 8MP, 전면은 5MP입니다. 카메라의 용도보다는 영통이나 온라인 수업 정도 때 사용하기 적합한 정도입니다. 스펙을 한번 살펴보면 AP는 미디어텍 헬리오 P60을 사용하고 GPU는 말리 G71을 사용합니다. iPlay 20가 유니속 SC9863을 사용했죠. CPU 속도 같은 경우는 대략 60% 정도 성능이 빨라졌고 스냅드래곤 660 정도의 수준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웹서핑을 했을 때 약간의 좀 차이가 있는데요. iPlay 20 같은 경우는 스크롤을 할 때 약간의 좀 버벅임이 좀 있죠. 웹서핑을 할 때는 확실히 20보다 30가 좀 더 쾌적한 부분은 있습니다. Geekbench 5 수치는 20와 30를 비교했을 때 싱글 코어는 약 2배 정도, 멀티 코어는 1.5배 정도 더 높고요. 앱 설치나 로딩, 웹서핑에서 확실히 좀 차이가 있습니다. 램은 6기가에 128기가 storage고 TF카드를 통해 256기가까지 확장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램 같은 경우 20와 30 모두 기본이 4기가이지만 저는 둘 다 프로를 가지고 있고 프로는 둘 다 램이 6기가입니다. 블루투스 버전이 30 같은 경우는 4.2고 20가 5.0인데 이게 좀 어이가 없죠. 어떻게 다음 세대의 버전인데 블루투스 버전이 더 낮아질 수가 있는지 좀 의문입니다. 배터리는 7000mAh로 20보다 1000mAh 늘었습니다. 덕분에 약간의 무게도 좀 늘었죠. 배터리 타임 같은 경우 유튜브 시청 기준으로 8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배터리 효율은 나쁘지 않습니다. GPS를 지원하고 유심을 지원해서 통화, 메시지, 데이터 사용이 가능하고 카카오맵이나 티맵 같은 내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통화도 잘 되는 편이고요. 저는 다이소에서 알뜰 요금제 유심칩을 사용해서 쓰는데 문제없이 잘 됩니다. 듀얼 와이파이를 지원하고 OS는 안드로이드 10을 사용합니다. iPlay 30에서 주목을 받았던 게 전용 필압펜 지원에 대한 것이었는데요. 펜은 페노발이라고 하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alldocube 전용이라고 하는데 펜 구성을 보면 필압펜과 그리고 배터리가 저는 이런 배터리 처음 본 것 같은데 4A 사이즈입니다. 보통 우리가 작은 사이즈 하면 3A까지 보는데 4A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여분 펜촉이 들어있습니다. 이 전용 필압펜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애플 펜슬이나 S펜처럼 블루투스를 통해서 연결하는 방식이 아니라 자체 배터리를 사용해서 블루투스 연결 없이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펜을 사용하는 스마트펜처럼 이런 식으로 터치가 잘 먹는 편이고요. 그래서 블루투스 연결이 되지 않다 보니까 이거 그냥 아무데나 다 되는 거 아니야 싶어서 iPlay 20에 시도를 해봤는데 잘 안되죠. iPlay 30에서만 반응을 합니다. 많이들 궁금하신 부분이 palm rejection이 제대로 되느냐와 필기와 드로잉에 대한 필기감. 우선 전용 메모 앱이 없기 때문에 따로 앱을 설치를 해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드로잉은 그림 그리기라는 앱을 받았고 노트 앱은 스퀴드라는 앱을 받았는데요. 결론적으로 palm rejection은 지원이 되긴 하지만 앱에 따라서는 약간의 쾌적함이 좀 다릅니다. 우선 스퀴드라는 노트 앱에서 사용을 했을 때 무리 없이 palm rejection이 잘 지원이 됩니다. 글을 쓸 때 손이 바닥에 닿아도 글씨가 잘 써지고요. 글을 쓰는 반응 속도는 애플 펜슬 1세대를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1세대 대비 약 70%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펜촉이 애플 펜슬처럼 뾰족하지 않고 약간 뭉툭해서 좀 필기감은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무난한 편입니다. 빠릿하거나 매끄러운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쓰는 족족 잘 따라오는 편이죠. 이런 노트 앱에서 사용 시에는 그래도 그럭저럭 이 펜은 쓸만합니다. 그림 그리기 앱 같은 경우에서는 드로잉 같은 거 할 때는 손이 바닥에 닿지 않기 때문에 사용할 때 매끄럽게 잘 그려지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손이 이렇게 닿는 상태에서 뭔가 그림을 그리게 된다면 손 닿는 부분에 이렇게 표시가 되고 펜촉이 닿은 후에야 rejection이 되다 보니 필기할 때와 드로잉 할 때를 잘 구분해서 앱을 사용하시면 괜찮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로잉용으로는 아직 좀 멀었다 생각이 되고요. 필기용으로 사용할 때는 노트 앱을 잘 활용하시면 가성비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lldocube 같은 경우는 비슷한 가격대의 타사 제품들에 비해 디스플레이가 괜찮은 편이죠. 채도 표현도 좋고 우선 화면이 좀 더 밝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상 머신으로 사용을 하실 텐데요. iPlay 20에서 유튜브 저화질 문제 같은 경우는 iPlay 30에서는 문제없이 1080으로 잘 지원이 되고요. iPlay 20 같은 경우는 downgrade를 해서 사용을 해야 1080 프레임으로 볼 수가 있었는데 iPlay 30는 모든 영상들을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영상 머신으로 사용을 하신다면 화면 사이즈는 거거익선이죠. 10.1과 10.5의 차이는 확실히 있습니다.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여전히 SD 화질로밖에 시청이 안 되고요. 중국산 태블릿은 어쩔 수 없죠. 넷플릭스 머신 저렴한 거 찾으신다면 Fire HD 혹은 갤탭 A 시리즈를 쓰셔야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SD 화질도 iPlay 30에서 같은 경우는 크게 불편함을 못 느낀 정도라서 저는 무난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웹서핑을 할 때도 확실히 전작에 비해 좀 빠릿해졌고 기사나 웹툰 같은 거를 볼 때도 화면이 커서 쾌적하게 볼 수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게임 같은 경우 몇 가지 진행을 해본 결과 iPlay 20보다는 좀 더 쾌적하게 진행이 됩니다. 상옵으로 돌리기에는 여전히 좀 무리가 있고요. 옵션 조절을 좀 해주시면 웬만한 게임들은 돌아가는 편입니다.
게임용으로는 무난하게 사용은 되지만 테클라스트 M40의 쾌적함을 기대하기엔 좀 어렵습니다. 사용을 해보면서 영상 머신으로서 구매를 하신다면 넷플릭스 SD 화질만 괜찮으시다면 비슷한 가격대의 태블릿 중에서는 iplay30 pro가 영상 머신으로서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펜을 지원하는 장점이 있죠. iplay40 같은 경우는 펜 지원에 대한 이야기가 없기도 하고 처음 사용을 했을 때는 애플 펜슬에 좀 적응이 돼 있다 보니 아, 이건 좀 쓸 게 못 되는구나 싶었는데 테스트를 하면서 계속 사용하다 적응이 좀 됐는지 10만원대 제품군에서 이렇게 펜을 지원하는 태블릿이 흔치도 않고 palm rejection과 이 정도 필기감이라면 무난히 노트용으로도 사용할 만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10.5인치 태블릿이라 MS 오피스를 무료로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이 좀 오피스용으로는 좀 아쉬울 수 있을 것 같고요. 빠릿한 성능과 게임으로 돌리기에는 좀 아쉽지만 인강용이나 영상 감상용 그리고 펜 지원으로 노트용으로 사용하신다고 한다면 iplay30 pro를 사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번엔 테클라스트 M40과의 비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